지드래곤 본명 권지용 측이 마약 혐의 불송치 이후 기자회견을 통해 악플러들에게 악플 삭제를 요구했습니다. 이 기자회견은 이십일일 지드래곤의 새 소속사 갤럭시코퍼레이션 주최로 서울 서초구 반포동 제이더블유 메리어트 호텔에서 열렸습니다. 갤럭시코퍼레이션의 조성해 씨에스지오는 권지용 씨는 마약 관련 어떤 혐의와도 연관이 없음을 밝혔으며 권씨가 추측과 왜곡된 소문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언급했습니다. 조 책임자는 지드래곤이 무분별한 악플과 억측 속에서 살고 있다며 악플러들에게 이십팔 일 자정까지 악플, 허위사실 유포 등 명예훼손 게시물을 삭제할 것을 요구했습니다. 만약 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 무관용 원칙에 따라 강력하게 대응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. 지드래곤 측은 앞으로 본업인 가수 활동에 집중하고 내년부터는 공익활동 등 새로운 활동에 나설 계획임을 밝혔습니다. 또한 마약, 불평등, 불공정을 퇴치하고 근절하는 재단 설립 계획도 공개했습니다. 이번 기자회견은 권 씨에 대한 경찰의 최종 불송치 결정 이틀 후에 진행되었습니다.